양용은 선수가 가장 좋은 스코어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. 자, 이제 파4 8번 홀의 모습이죠.
또 갑자기 예.
코스에 또 네, 약간 안개인가요? 구름인가요? 네, good shot.
네.
오늘 아침에 일기예보를 보니까 내륙 지방도 안개가 끼는 곳이 꽤 많다는 뉴스를 봤는데요. 이곳 제주 역시 워낙 어제와 그제 사이에 많은 양의 비가 왔었고 또 낮 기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뭐 안개도 좀 보이고 또 구름도 지금 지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. 아, 지금 샷 참 좋았네요.
네. 참 멋있죠?
네. 오른쪽.
네.
자, 본인도 좀 답답할 수 있는 경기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.